안녕하세요. 저는 전주대학교 패션산업학과 서상우입니다. 지금부터 저희 학과 교수님들을 한 분씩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대학교 패션산업학과에서 의복 구성 과목을 담당하고 있는 최진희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아마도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은 아, 나중에 디자이너가 되거나 아니면 머천다이저가 되거나 이 패션 산업에서 일을 하고 싶은 예비 네, 학생일 것 같은데요. 아마도 제일 궁금한 점이 대학에 가면 과연 어떤 걸 어떻게 배우지라는 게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대학에서 가르치는 네, 과목이랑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랑 함께하는 수업으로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의류회사에서 옷을 만들 때 제일 필요한 게 바로 패턴이에요. 옷본이라고도 얘기를 하죠. 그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인 방법이 저희가 가장 많이 활용하는 방식으로 평면 재단이라고 합니다. 이 방법은 인체의 치수를 네, 줄자로 재거나 다양한 방법으로 재서 공식에 활용해서 종이 위에 바로 옷본, 패턴을 만드는 방법을 말합니다. 여러분들 같이 초보자들은 사실 종이 위에 이 패턴을 그리기 때문에 실제로 옷이 되었을 때 어떤 모습일지 상상하기가 쉽지 않아서 아마 적응하는 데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한 방법이기도 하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일 학년 들어와서 사 학년 때까지 많은 경험을 하게 되면 시간도 적게 걸리고 또 다양한 디자인으로 많은 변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장점을 가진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방법을 실제로 기성복 업체에서는 사용을 많이 하는 방법이기도 하죠. 제가 뒤에서 이 평면 재단법으로 만든 재킷과 팬츠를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 저희가 draping이라는 방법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draping은 직접 마네킹 위에 천을 올려놓고 디자인에 따라서 옷을 만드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디자이너가 직접 눈으로 확인해 가면서 옷을 만들 수 있어서 다양한 디자인을 바로바로 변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내 초보자한테 유리한 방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법의 경우에는 공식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손의 감각으로 해야 하는 작업인 만큼 어, 초보자에게는 또 살짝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부터 천천히 저와 함께 배우면 되니까요.
자, 그리고 요즘 의류회사에서는 이 의복을 생산할 때 정확하고 빠르게 그리고 대량 생산을 해야 되는 다양한 이유 때문에 컴퓨터를 활용한 캐드 프로그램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전주대학교에서도 역시 활용을 하고 있는데요. 유가 캐드라고 네, 알파 프로그램이라는 것을 활용을 해서 아까 손으로 만들었던 패턴 제작, 그 다음에 사이즈를 늘리고 줄이는 그레이딩, 그 다음에 마커 메이킹을 배우게 됩니다. 이렇게 제작된 공업용 패턴을 바로 샘플로 만들게 되는 거죠. 하지만 요즘은 이렇게 직접 옷을 만들지 않고도 쓰리디 가상 착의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클로를 활용을 해서 실제로 사람이 옷을 착용한 것과 같이 아바타의 옷을 입혀서 비슷한 효과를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작하는 시간도 비용도 다 줄일 수가 있고요. 바이어가 어, 패턴에 또는 원단에 이런 걸 수정해 주세요 라고 했을 때 바로바로 대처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활용도는 점차 늘어나고 있고 저희도 그래서 이 과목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보이는 재킷과 팬츠는 패턴 디자인 이 수업에서 만든 작품이고요. 여러분들이 삼 학년 때 배우실 수 있습니다. 실제 판매되는 거하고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제대로 만들었고요. 아마 이 정도로 만들려면 최소 며칠 밤은 꼬박 세웠을 겁니다. 자, 모두 열정이 대단하죠? 네, 여러분들도 아마 이렇게 충분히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전주대학교 패션산업학과에서 학생들과 함께 전통 복식 한복에 대해 공부하고 또 연구하고 있는 박현정입니다. 한복 동아리는 한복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만든 패션산업학과의 창업 동아리입니다. 사람들이 한복은 특별한 날에 입는 불편한 옷이라고 생각하는데, 한복은 편하고 많은 장점을 가진 아름다운 옷이라는 걸 널리 알리고 싶어 한복 상품 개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오 세부터 칠 세 아동을 위하여 전통 복식 구조를 기반으로 한복의 독창성과 기능성을 갖춘 어린이 한복 유니폼을 개발 제작하여 납품하기도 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주대학교 패션산업학과에서 패션 디자인을 담당하고 있는 권상희입니다. 저희 과에 관심 있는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 중 하나가 그림을 잘 그려야 되나요? 인데요. 저희는 입학할 때 실기시험이 없고 기초부터 배워요. 디자인 실기 수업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일 학년 때에는 도식화를 그리면서 옷의 구조와 실무 용어를 익혀요. 도식화는 패턴사, 재봉사가 옷을 만들 수 있도록 디자이너의 의도를 자세하게 전달하는 그림이에요. 포토샵, 일러스트레이터를 사용해서 이미지 맵, 일러스트레이션, 도식화 작업을 하는 것도 배워요. 손으로 그리는 게 어려운 학생도 컴퓨터로 쉽게 작업할 수 있어요.
이 학년 때에는 모델이 옷을 착용했을 때의 느낌을 보여주는 패션 일러스트레이션을 배워요. 종이에 마카와 색연필로 채색한 후 컴퓨터로 꾸밀 수도 있어요. 이렇게 기본적인 테크닉을 배우고 난 후 다양한 방법으로 아이디어를 전개하며 디자인하는 법을 배우게 돼요. 삼 학년 때에는 텍스프로 프로그램으로 textile 디자인과 도식화 작업을 하는 법도 배워요. 사 학년이 되면 여러 교수님들이 지도하는 졸업작품 수업에서 자기만의 작품을 만들어서 무대에 올리게 돼요. 이렇게 기초부터 졸업작품까지 차근차근 배우면 되니까 디자인 수업에 대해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저는 서울대학교에서 의류학을 학사, 석사, 박사까지 공부를 했고 현재 전주대학교 패션산업학과 교수로 의류 소재를 가리키고 있는 주정아입니다. 일반적으로 의류, 패션 전공자의 진로를 디자이너 또는 의류 회사에서 엠디 등으로 알고 계시는데요. 저는 조금 특이하게 두 개의 회사와 관련을 맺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엘지생활건강인데요. 이곳에서 저는 아기 위생용품인 기저귀 등을 개발을 했고 이후에는 샤프란과 같은 섬유유연제 개발을 한 연구원 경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천십사 년부터 엘지전자의 기술자문위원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개발하는 세탁기, 건조기, 그리고 최근에는 고급 의류 관리기기인 스타일러 개발에 대한 기술 자문과 연구 용역을 수행 중입니다. 이렇게 저와 같이 패션 분야 중 소재 분야에 관심을 갖고 소재를 평가, 개발하는 등 연구원으로 진출하는 학생들도 종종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시즌과 트렌드에 맞는 소재를 거래하는 컨버터 또는 의류 회사에서 소재 기획을 담당하는 소재 기획자, 소재 디자이너 등이 있습니다. 패션 분야는 이와 같이 그 진로가 디자이너와 엠디뿐만이 아니라 매우 다양합니다. 지금 여기에는 제가 즐겨 입는 트위드라고 하는 옷감으로 만든 자켓이 있습니다. 이 옷감은 아주 많은 장식사를 이용해서 조금은 성글게 짜여진 매우 화려하면서 엘레강스한 그런 원단입니다. 그런데 디자이너가 만일 이 옷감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떤 감성을 갖고 있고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모른다면 좋은 디자인과 기획이 될 수가 없겠죠.
소재를 모르는 디자이너는 요리의 재료를 모르는 요리사와 같아서 제대로 된 그런 음식을 만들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제가 맡은 모든 수업의 교육 목표는 바로 이것입니다. 즉, 소재를 누구보다 잘 이해해서 예술 작품이 아닌 소비자에게 선택받을 수 있는 그런 상품을 만드는 의류 기획자와 디자이너를 양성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학생들과 어떤 공부를 같이 하고 있는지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패션 사회 심리는 사람들은 옷을 왜 입을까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수업입니다. 사람들의 패션 행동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요인에 대해 함께 공부하고 글쓰기와 토론이 함께 진행됩니다. 패션 마케팅은 시장에서 일어나는 일을 의미하고 패션 상품을 사고팔기 위해 우리가 알아야 할 요소들에 대해 공부합니다. 수업을 통해 패션 브랜드를 분석하고 마케팅 전략을 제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패션 정보 분석 수업에서는 패션 산업에 꼭 필요한 정보인 트렌드, 소비자, 시장에 대해 직접 계획하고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패션 retailing 과목은 소매업에 대한 이해를 통해 소매업을 새롭게 기획하는 프로젝트를 완성하게 됩니다. 패션 상품 기획은 지금까지 내용의 종합판으로 볼 수 있는데요. 다양한 브랜드에서 실제로 제시하는 주제에 대해 환경 분석, 마케팅 분석 등을 수행하고 상품 기획을 완성합니다. 패션 포트폴리오는 여러분의 이력서와 자기소개서를 시각화하는 수업인데요. 목적에 맞추어 포트폴리오를 제작할 수 있도록 개인별 지도가 이루어지고 결과물로 자신의 진로에 적합한 포트폴리오를 완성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제가 진행하는 수업과 저희 학과에 대해 간단히 설명해 드렸는데요. 짧은 시간이었지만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패션산업학과
최진희.
박현정.
권상희.
주정아.
서상우였습니다.